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HJ중공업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얘들 일단 금요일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좀 빠진 상태로 마감을 했고, 그죠? 어, 지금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근데 HJ중공업 관련해서 지금 당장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은 아무 근거 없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근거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 HJ중공업이 목요일날 나와줬던 캔들 있죠. 그죠? 요 캔들에 좀 많이 겁을 먹고 매도를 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이 목요일날 캔들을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이 이제 시가, 시가 자체가 구 점 이사였고 고가가 구 점 이사였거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구 점 이사 퍼센트를 결론적으로 이제 시가에 만들어줬고, 어, 이 시가 위쪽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고가도 구 점 이사 퍼센트로 마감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윗꼬리를 쭉 이렇게 내려온 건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고점 라인이 얼마였냐면 삼만 삼천백 원이었거든요. 삼만 삼천백 원. 누군가 삼만 삼천백 원에 매수를 걸어놨다라는 건데, 그죠? 삼만 삼천에, 삼천 원에 매수를 걸어놓게 되면, 그죠? 이 위쪽으로 올라가야지만 수익이고 떨어지면은 손실이잖아요. 손실. 근데 손실을 보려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러한 핸들링 같은 경우는 절대 개인들이 할 수 있는 핸들링이 아닙니다. 절대 핸들링, 핸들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HJ중공업에 대한 주가는 고점이에요. 저점 바닥이 아닌 고점입니다. 그죠? 고점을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이렇게 도박을 하는 사람들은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거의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세력들의 꼼수다. 세력들이 꼼수를 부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을 다 털어먹었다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이러한 부분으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뭐죠? 이제 세력들이 이제 삼만 삼천백 원에 추가적으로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때요? 이 삼만 삼천백 원 이상으로 끌어올려줘야지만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볼 수 있는 방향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방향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얘네들에 대한 재료거든요. 재료. 지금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엠알오 사업 관련해 가지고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체결, 이 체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목요일날 나와줬던 캔들 자체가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목요일날 동일한 캔들이 나와줬죠. 그죠? 어, 시-, 이제 시가 자체 칠 퍼센트 급등 패턴을 보였다가 고가 팔 점 구 퍼센트 찍고 쭉 밀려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죠? 그리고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도 보시게 되시면 똑같죠. 얘네들도 윗꼬리를 달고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고요. 추가적으로 에이치디 현대입니다. 에이치디 현대도 동일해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목요일날 윗꼬리를 달아주면 쭉 내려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HJ중공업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빅쓰리라고 하죠. 조선 빅쓰리라고 하는 이러한 기업과 에이치디 현대 그리고 한화오션이 있고요. 삼성중공업 이러한 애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이제 HJ중공업은 뭐예요? 빅포입니다. 빅포. 이제 빅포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당장 계속해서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좋게 이어가고 있고, 지금 이제 고점에서 한번 눌렸다가 쌍봉을 찍어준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쌍봉을 찍고 완전히 눌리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제 걱정을 하고 계신데, 결론적으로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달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체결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거고요. 지금 당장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이 조선에 대한 내용까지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얘네들은 이제 다시 이 차 파동이 시작이 될 거예요. 이 차 파동이 시작이 될 거고, 이 이 차 파동은 이전에 나와줬던 파동보다 저는 더욱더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J중공업이 다음 주가 정말 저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십일월 달이 왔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이제 슬금슬금 움직여줄 수밖에 없어요. 움직여줄 수밖에 없고, 추가적으로 나와준 뉴스도 보시게 되시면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 HJ중공업과 오백삼십억 원 규모 선박 엔진 공급 계약한다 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이 부분은 뭐죠? 이제 에이치디 현대도 HJ중공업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인정을 하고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 그리고 공급 계약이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내용, 이게 슬금슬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 쪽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에이치디 현대는 뭐죠? 조선업 중에서도 완전히 대장주입니다. 대장주로 이제 굳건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얘네들과 공급 계약을 진행을 한 것 자체도 엄청나게 의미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즉 그리고 지금 당장 HJ중공업에 대해서 앞으로 나와줄 수 있는 이 엠알오에 대한 사업 자체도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응? 수혜 금액만 이십조 원이에요. 이십조 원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어, 금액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HJ중공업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고요. HJ중공업 관련해서 다음 주에 이러한 실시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단체 문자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에이치제이라고 두 글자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어, 지금 이제 십일월 달이 왔는데, 십일월 달이 왔는데 지금 당장 매도를 한다는 것 자체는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에요. 정말 바보 같은 짓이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 자체도 정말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 근데 고민이 된다면 무조건 문자 한 통씩 넣고 확실하게 대응 전략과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장마감 브리핑이라든지 어, 실시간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고, 이 정상회담에 대한 내용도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와 이제 시진핑에 대해서 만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내용을 언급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합의가 진행되는 부분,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내용 정리까지 싸그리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러한 재료적인 부분뿐만이 아니고요, 스윙주, 매집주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단타 종목까지 함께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타 종목과 스윙주, 매집주 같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투자 리포트 삼육오 채널 있죠. 삼육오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넣어놓긴 했는데, 저 영상 있죠.
네.
영상 하단 보시게 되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링크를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좀 클릭을 하시고 이러한 화면이 떠요. 화면이 뜨면 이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있죠. 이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을 좀 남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입장 요청을 남길 수가 있고, 입장 요청 남겨주신 다음에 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어, 제 개인 번호입니다. 요 번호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좀 승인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이렇게 좀 입장을 하셔서 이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도 받아보시고, HJ중공업 관련된 타점도 꾸준하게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T 또는 어, 에이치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어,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자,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아, 젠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이만 팔천오백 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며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어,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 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식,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어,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어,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어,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어, 지표라든지, 그리고 알에스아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어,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어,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일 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젬백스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